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북한 정권이 이제 두만강, 압록강을 꽁꽁 닫아매고 완전히 지금 감옥처럼 만들어 놓다 보니까 두만강, 압록강을 건너는 게 휴전선을 넘는 것보다 더 힘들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탈북을 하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차라리 군대 나가서 그냥 휴전선 넘게 되면 그 꿈에 그리던 대한민국으로 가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자, 이런 기대 때문에 은근히 휴전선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북한 청년들이 꽤 많다. 자, 이런 얘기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일반 탈북자는 줄고 있고 단지 이제 해외에 나가 있는 외교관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 두 번째가 휴전선에서 근무하고 있는 북한 인민군 병사들의 탈북이 눈에 띄게 지금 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공개 안 됐지만 제가 보면 이제 많은 청년들 가운데 휴전선에서 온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너도 휴전선에서 왔어? 너도 왔어? 온통 이제 휴전선에서 오고 있는데, 아이, 군인들이 꽤 많이 오고 있다. 이건 진짜 실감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많은 휴전선 군인들이 넘어오고 있다. 이제 그들의 공통된 증언들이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인민군의 만연한 구타. 그러니까 이 구타 문화가 이 젊은 청년들에게 정말 정신적인 고통을 주고 있고 아주 빡치게 하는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열악한 근무 환경. 그러니까 먹는 거를 제대로 안 주고 입는 것도 제대로 안 주고, 그러니까 만성 영양실조에다가 굶주림, 그러니까 구타의 굶주림이 이제 원인이 되겠죠. 자, 세 번째는 뭐냐면 희망이 없다. 휴전선에 와서야 자기의 처지를 이제 깨닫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제 불야성 같은 대한민국을 보면서 도대체 우리는 뭘까? 그리고 이제 내가 제대해가지고 돌아간들 뭐 일부 소수의 초고위급 간부의 자녀들은 그 길 따라 이제 세습이 되겠지만, 나머지 이제 아무리 출신 성분이 좋다고 해도 중간 간부가 된다고 칩시다. 그 삶이라는 것은 그냥 뭐 거지 생활이랑 똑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을 마감하는 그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 모습에 절망합니다. 네 번째는 바로 자유에 대한 갈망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보면서 또 그리고 이제 귀순한 많은 친구들, 또 많은 또 이제 탈북자를 보면서 대한민국에 가면 정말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그런 자유를 누리면서 세계 여행도 마음대로 갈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무슨 말도 다 할 수 있고, 음악 들을 수 있고, 영화 다 볼 수 있고, 이런 자유라고 하는 청년들의 갈망이 그냥 딱 꽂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휴전선에 나와 있는 북한 군인들 가운데 지금 도망을 꿈꾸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다 한 번씩은 도망을 꿈꾸는 거죠. 자, 현재 휴전선 일대의 북한 인민군대는 약 40만에 달합니다. 1군단, 2군단, 4군단, 5군단. 자, 한 개 군단에 10만으로 보게 되면 거의 40만이 달하는데, 자, 군단별로 이제 민경대대가 있어가지고, 민경대대는 이제 우리 GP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바로 휴전선 코앞에 나와서 이 휴전선 이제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데, 민경대대는 이제 출신 성분이 우수한 사람들, 물론 이제 간부의 애들도 있고 평양 시민의 자식도 있지만 출신 성분이 아주 좋은 일반 평범한 군인들까지도 꽤 있습니다. 자, 바로 코앞에 대한민국과 마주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런 이제 꽉 막힌 북한 사회에서 생을 마감하는 것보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 자유로운 나라에 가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런 젊은 시절에 누구나 하고 싶어하는 모험, 누구나 꿈꾸고 싶어하는 새로운 삶에 대한 욕구가 이제 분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의 인민군 총참모부가 가장 큰 골치 아픈 게 뭐겠습니까? 휴전선에서 탈출하는 사람들, 이 군인들을 최소한 최소화시키고 절대로 못 넘어가게 하는 게 이제 그게 임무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지금 최근에 휴전선 일대에 많은 지뢰를 갖다 박아놨는데, 그 지뢰를 박은 이유가 남쪽에서 올라오는 걸 막기 위해서 지뢰를 박는 것이 아니라 북한 군인들이 이제 남쪽으로 도망갈까봐 그 도망가는 길에다가 이제 지뢰를 갖다가 잔뜩 묻어놓고 못 도망가게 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지금 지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휴전선을 북중 국경보다 더 한심한, 더 잔혹한 감옥처럼 이렇게 막아놨지만 더 장벽을 쌓아가지고 이제는 그 어떤 군인도 못 넘어가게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10명의 경비원이 한 명의 도적을 잡기가 힘든 것처럼 아무리 장벽이 좋고 철조망이 좋고 뭐 서로 감시한다고 해도 모든 군인들이 대한민국을 꿈꾸고 도망을 꿈꾸게 되면 이거는 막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앞으로도 북한 휴전선 일대의 그 정예 군단, 인민군 병사들 더 많이 넘어와서 북한 정권의 붕괴를 촉진시키는 데 기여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자, 저희 채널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